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브레인롯 훔치기 아직도 새벽 4시라고 알고 계신가요? 그럼 절대 참가 못합니다. 이번에 서머타임 해제가 확실하게 적용되면서 지난번 타코 이벤트에 이어서 이번 일요일 이벤트 시간도 변경됐어요. 그리고 이번 이벤트의 핵심 테마는 바로 딜러 brainrot입니다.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요. 딜러가 30분마다 새로운 brainrot을 가져오면서 플레이어들이 직접 구매하거나 가지고 있는 brainrot으로 교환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나오면 꼭 참가해보고 후기 전하겠습니다. 여기서도 secret이 나올지, 그리고 신규 secret도 4마리가 추가되고 새로운 OG 등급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로스 퍼기스 secret 등급인데요. 강아지가 3마리가 멈춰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페툴리토 바이시클레라, 자전거 타고 있는 달리는 사탕인데 비슷한 자전거형 secret 많이 나왔었죠? 이것도 나오는데 세미가 올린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물음표인 secret 두 개는 쿠키앤밀크, 누라 폴리치아가 등장할 거라는 것이 유출됐습니다. 이것도 사진이 나왔는데요. 올려드릴게요. 보세요. 귀엽죠? 그리고 새로운 OG 등급 스키비디 토일렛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 이게 과거에 진짜 유행했잖아요. 일단 OG 등급 가지고 싶습니다. 대망의 이벤트 시간은 11월 9일 일요일 새벽 5시, 서머타임 해제되고 새벽 5시로 변경되었습니다. 타코 이벤트도 제가 맞췄죠? 정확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들어오세요. 새벽 5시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어떤 secret brainrot이 제일 기대되는지 알려주세요. 이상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였습니다. 폴빠.